이 프로그램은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 모든 대구교회가 한마음으로 회복되기를 바라는 뜻에서 알파를 첫머리로 시작하는 아가페부터 시작해 오메가까지 스물네 가지 회복과 스물다섯 번째 다시 알파를 첫머리로 하는 부활로 시작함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기를 소망하며 제작되었습니다.
어, 부활절을 맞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의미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어, 부활의 역사가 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어, 성경에 보면 어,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뜻은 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첫째, 하나님의 뜻은 구원입니다. 온 인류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생명 구원을 원하셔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면서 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셨고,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했습니다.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의 뜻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속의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시면서 온전히 이렇게 우리의 죄를 대속함으로 인해서 온 인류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길이 열려졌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그러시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우리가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계명 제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계명이고, 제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계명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고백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땅에서 짜증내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쫓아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세 번째는 가끔씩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올해처럼 코로나십구 같이 어려운 일을 만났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나중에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약속을 생각하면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합니다.